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우리 온 맘 다해서 우리 이 아가들에게 축복의 박수 한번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가정의 귀한 선물로 주신 아가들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온 마음으로 찬양하며 어린 자녀를 품에 안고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주여, 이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갔던 것처럼 하나님 이들이 사랑스러워지게 하시고 지혜와 총명과 하나님 주시는 명철로 자라나게 하시고 이들을 온 마음과 사랑으로 다하여 양육하는 부모님들에게 더욱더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기둥 같은 일꾼들로 자라나 영광되게 하시고 가정의 기쁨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이 주일을 맞으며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또한 생각하며 함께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뜨겁게.